만 원. 밖에서 한 달 생활할 때도 113만 원 쓰기가 쉽지 않은데 어째 113만 원을 썼다.
그렇습니다. 그 하루에 그 실질 형태에 굉장히 한정돼 있죠. 먹는 거는 한 2, 3만 원밖에 안 되거든요. 물론 뭐 아시다시피 지난번 그 장관 청문회 때 한 달 생활비가 5억이었다라는 걸로 해가지고 상당 부분 그 논란이 되기도 했었는데, 이 혼자 있으면서 110만 원 정도 한 달 썼다는 것은 자신이 먹는 것뿐만 아니고 관련되는 물품을 사고 이불 사고 통신 때문에 옷 사고 이런 것들 때문에 썼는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혼자 있으면서 100만 원대의 돈을 썼다라는 것은 상당히 이례적인 것이 아닌가 싶은데, 지금 그 언론 보도를 보면은 두 장관 이외에 이저 그 김기춘 실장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비해서 현저히 적은 금액을 썼다라고 하는 걸 보면은 안에 있으면서도 본인이 어떻게든 그 부족한 부분을 최대한 어떻게 보면 세금으로 사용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네. 네. 부부 변호사이기도 하고요. 변호사 생활이 공개가 일부 됐고, 김기춘 전 비서실장의 구치소 생활도 일부 공개가 됐는데, 주로 이 틈날 때마다 방안을 맴돌고 있다고 하고, 심장 순환기 계통에 좀 문제가 있어서 스텐트라고 하죠.
예.
혈관을 확장해주는 그런 시술도 받았다고 하는데, 구치소에서 옥사 이런 표현을 썼다고 합니다. 측근이 전한 말인데요. 한번 보면,
네, 김 전 실장이 내 골든타임은 40분이다. 옥사를 할 수도 있다고 생각한다고 하더라라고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스탠스 때문에 그러는 것 같아요. 스탠스 때문에.
물론 뭐 자신의 건강이 상당히 이제 위중한 상황이기 때문에 만약에 뭐 사실 뭐 이게 sudden attack이라고 그러죠. 뭐 갑작스럽게 심장이 심정 이런 뭐 증상이 나타나면 40분 안에 처치를 못하면 죽을 수도 있다.
갑작스러운 심장마비. 네.
그러나 아마 자신이 그 지금 이제 이 그 둘러싼 여러 가지 이제 병한 부분을 이야기한 부분이긴 합니다만은, 그러나 옥사라는 단어 자체에서 느끼는 나름대로 이제 비장함 이런 것들이 좀 느껴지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이런 부분들이 아마 자신은 지금 이번에 특검 수사를 받으면서 변호인들이라든지 자신의 주어진 의미를 다 부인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법정에서 죽음을 각오하고 진실을 한번 밝혀보자.
네.
나름대로 그런 결기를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고, 바로 그 때문에 김기수 전 검찰총장을 비롯한 이 지금 변호인들이 대한민국 이 변호, 이 화면을 외모를 지금 재판에서도 인상적으로 구성한 걸 보면 아마 재판 과정에서 상당한 공방이 치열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매일 받는 소율적이다. 이 옥사란 표현이 다분히 정치적인 의도로 측근에게 전한 것이다. 이런 얘기 있어요.
예, 그런 얘기도 있지만 또 다른 측면에서 보면요. 김기춘 실장의 경우에는 그 엎어진 물에 대해서 막 안타까워하고 이거를 굳이 다시 아니다.
네.
이런 식이 아니라 굉장히 현실주의자라고 저는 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식의 그 심장 발작이나 마비 증상이 왔을 때 40분 이내에 응급처치를 안 하면은 또 죽을 수 있다라고
순아, 얼른 이빨 닦고 손 닦게. 얼른 이빨 닦고 손 닦고 씻을 입히고 얼른.
네.
하잖아요.
얼른 와.
이제 병보석이라든가 뭐를 위한 하나의 그 명분 쌓기, 그 특권이다라고 볼 수.
엄마 보세요. 내가 닦아줄게. 양치만 하고 손만 씻어.
네.
거기 세수는 그냥 했다 했어.
자, 이제 오늘 비판적으로 이 두 한 마리로 끝난 부분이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이경우 전 실장을 보게 됐고 최순실 씨가 신병 물밑재산을 받았다고 특검의 결론을 이런
한쪽 손을 이거.
이 동원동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없다. 그리고 자신의 재산에 대해서 계속 제출을 해온
여기 놓고 봐.
지금은
거기다 놓고 봐. 여기다 놓고.
일단 못했다는 얘기가 아니고요.
손을 닦게.
네,
손을 닦고.
된다. 장시호 재산 아니면 차라리 내 것으로 돌려놔라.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사실 그것도 아니다라는 거죠. 그것도 아니다. 그것도 안 나오면 오히려 맞다라고 하는 이것 같은 경우도 이렇게 보면 특검에서 와서
네.
얼굴이 닦아버려.
하나도 안 나왔다는 것이 좀 허탈하기도 하고 이건 지금 실제로 진실인지 아니면 검찰에 가서 또 밝혀야 될지.
자, 손혜원 의원이 또 논란을 또 이게 논란이 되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 곰과 호랑이의 싸움 누가 이겼을 거예요? 라고 하면서 홍보를 하려고 했는데 바로 이 영상이 논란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이 영상이 북한 동영상이라고 하더라고요.
자, 저 동영상이요.
바로
북한에서 이제 촬영한 건데 인공적으로 곰과 사자를 싸움을 붙여서 한 마리가 죽을 때까지 하는 좀 그래서 상당히 저게 국제사회에서 논란이 된 그림이었다고 해요.
그렇습니다. 실제로 그렇기 때문에 이른바 동물학대, 갑자기 문캠프 더 문캠프에서 동물학대 나와가지고 누가 몽창 두드린 그림이야 했는데 뒤에 손혜원 의원이 나름대로 그리고 호랑이와 싸워도 세금을 들인 사람을 곰이다 곰인데 맞게 할 수 있고 이것도 아니고 국회에서 본인 인지적인 정말 언론에서 좋은 말 더 문캠프 올리고 있는데요. 나름대로 어떤 그 이미지를 다시 한번 그런 동물학대 대한 안타까운 이야기가 아닌가.
최근에 정도는 필요할 수도 있겠다고 봤습니다.
예.
그렇죠. 그 비상을 당으로 정리방을 유지하고 그렇게 이제 했는데 우리나라도 만일에 그 정부를 보호해야 되는 그런 어떤 그 인식이 많이 낮아지고 있는 북한은 본인이나 북한 반발도 있는 거죠.
네.
그런데 어쨌든 시간 지나면 그 이후에 다 정리를 이제
태도 자체가 약간 좀 이렇게
당내에서 계엄 주장하는 의원들이 한 30여 명 있는데 저게 이제 문재인 전 대표도 좀 말리는 대목이 있잖아요. 제발 우리 동료들끼리는 그러지 말자 하는데 그 계엄파들에게 지지자들이 문자를 그냥 소리를 날렸다고 하죠.
그러니까 저게 바로 이제 친문 패권 그 정치적 사례로 이제 문자 폭탄이 등장하는 거 아닙니까? 이전에는 뭐 김부겸 의원이 문재인 캠프 좀 비판했다고 해서 그분도 뭐 3,000통인가 문자 폭탄 맞고 결국 그 전화번호까지 바꾸고 말았는데.
네. 18원도 이제 묶어놓고.
예, 이런데 이런 것들이 말이에요. 결국 문재인 대표의 어떤 뭐라 그럴까요? 그 보수 문재인 지지자들의 어떤 결집력을 더 강화시켜주는 측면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문 대표의 취약성인 이 확장성, 이제 중도로의 확장성을 더 어떻게 보면 좀 제약하는 그런 면이 될 수도 있고요.
네.
네.
그래서 이쪽으로 말이에요. 민주당을 뺀 3당 원내대표 있지 않습니까? 자유한국당, 바른정당, 국민의당.
네.
이 개헌 논의 단일화를 만들기 위한 어떤 협상을 지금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만약 탄핵 때는 말이에요. 새누리당의 탄핵 찬성파들이 어떻게 보면 캐스팅 보트를 줬듯이 지금은 더불어민주당 내 비문 한 몇 명들이 10여 명이 이쪽으로 같이 올 수 있는가 없는가가 개헌에 있어서 굉장한 그 캐스팅 보트 역할을 할 수 있는데 저걸 어떻게 보면 저렇게 보면 이제 위압적인 방법을 한다.
네. 네. 네.
그래서 그 논란이 일어날 것 같아요.
네,
예전에 문재인 전 대표 이 부분에 대해서 뭐 정치인이라면 그 정도 감당해야 된다 이런 얘기 하지 않았어요?
네.
그렇습니다. 딱 그거를 말씀드려야 되는데요. 최근에 문재인 대표는 오늘의 유머란 사이트에 뭐가 올라오냐면 반문질, 반문재인 활동, 이걸 반문질 정리와 통계라고 해서
아, 네.
네.
사진을 올리는 거예요. 그렇게 하니까 그 문재인 후보 지지자들이 그한테 문자 폭탄을 보냈는데, 말씀하신 대로 계엄 보고서가 지난달에 나왔을 때 문재인 후보가 정치인이라면 그런 문자도 받을 줄 알아야 된다라고 했고, 또 얼마 전에 또 그 계엄 이 워크샵에도 이런 문제가 되고 하니까 문재인 후보한테 요청했죠.
네. 네. 네.
지지자들한테 좀 그런 것들 좀 안 하게 좀 해주십시오 했더니 뭐라고 했습니까?
예, 예.
우리가 나설 일 아니다. 이렇게 얘기했지 않습니까? 1등이라고 하면은 나름대로 그 부분을 끌어안는 그 전략이 좀 더 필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말이죠. 그러니까 지금 그 비문학의 그러니까 개헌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한 부분에 대해서 문재인 뭐 지지층들이 저렇게 강하게 지금 반발하는 이유는 결국 지금 그 대선 전의 그 개헌 자체가 정치적 상당한 그 불순한 의도를 갖고 있다고 판단하는 것이 그러니까 문재인 전 대표의 지지층들의 입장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문재인 전 대표가 지금 개헌을 하지 말자는 이야기도 아니지 않습니까?
네.
뭐 본인 입장은 8년도 그 지방선거 때 이 개헌에 관련한 국민투표를 할 수 있다는 이 열린 입장을 갖고 있는데 문제는 지금 이 그 대선 전 개헌이라는 고리를 해서 소위 말해서 반문연대, 그러니까 이문연대를 해서 문재인 전 대표를 고립화시키고 뭔가 이제 정치적인 이런 그 뭡니까 포위 작전을 펴려고 하는 그런 꼼수가 보인다는 측면에서 아마 지지자들이 강하게 반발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측면도 감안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황교안 권한대행 얘기로 넘어가겠습니다. 황교안 권한대행이 이제 특검 연장을 거부하니까 야당이 일제히 공세를 취하고 나섰는데 이 부분이 이제 대행도 탄핵을 할 수 있다 이런 얘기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번 그 분위기 보시겠습니다.
가야 할 게 아직 많이 남아있는데 불법적인 권한 남용자, 직무유기자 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이 또 떨어졌다.
국민의 염원, 심판의 길을 향해 특검 절차는 계속 달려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떨어져서 또 얼마나 발로 찼는 거 여기고. 응. 응.
현재까지 수사가 끝난 것은 단 4건에 불과합니다.
응.
그럼에도 수사의 목적을 완성해서 국민 유일한 오직 대통령과 국민 재벌들을 감싸기 위한 것을 국민은 모두 잘 알고 있습니다.
응.
네, 저는 황교안 총리의 특검 연장
어디 갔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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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항의하는 차원에서 모두 발언 안 하겠습니다. 황교안 대행은 대한민국 대통령 권한대행으로서의 직무는 포기한 채 박근혜 최순실 직무대행을 했고 변호인 역할을 함으로써 역사에 국민 앞에 큰 죄를 지었다고 저는 주장합니다. 황교안 국무총리의 탄핵은 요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에 대해서 황교안 대통령 권한대행 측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정치인들이 어려움에 빠져서 경제를 챙기는 일에 잘못된 정치적 해석을 덧붙이고 있다. 민생이나 경제가 아니라 오직 선거에만 관심이 있어서 그러는 거 아니냐라고 비판했습니다.
자, 권한대행 탄핵이 가능하다. 정도
아니 그런데 저는 이렇게 봐요. 이게 야당
좀 무리하게 황교안 권한대행을 시키잖아요. 결과적으로요. 황교안 대행의 대선 출마를 촉진제 주사를 놔주는 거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네.
왜냐하면 이걸 무리해서 말이에요. 탄핵을 시키면요. 지금 황교안 대행이 계엄을 달고 있으면 본인이 그만두고 출마하겠다 하는 순간 오히려 부총리가 뭐 4개인가 달게 되잖아요. 직함을.
네, 네. 네, 가장 29개인가가 됩니다.
아니, 본인의 그 대권욕 때문에 이렇게 국정을 불안정하게 만들어 놓고 어떻게 대선 후보 나가냐 이런 비판이 있는데 오히려 탄핵을 시켜주면요. 국회가 오히려 저게 4개 직함을 국회가 만들어주는 거 아닙니까?
네.
그러면 오히려 황교안 총리 입장에서는요. 홀가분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이 탄핵을 또 하게 되면 이 뭐라 그럴까 탄핵 그 반대 하는 층이 더 좀 결집될 수가 있습니다. 너무한 거 아니냐. 박근혜 대통령 탄핵시키는데 저것까지 또 이렇게 탄핵을 시키느냐 하면서 오히려 최근에 이렇게 그 하강하고 있던 황교안 총리 지지율이 더 상승할 수가 있어요.
어떻게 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오히려 황교안 총리는 내심 제발 탄핵 좀 해줘라.
내심 정치적 측면을 그 말씀해 주셨고 그 법률적인 측면에서 말씀해
네.
그래서 또 있더라.
주셨습니다. 근데 이번에 특검 연장 거부를 했는 게 총리로서 했는 겁니까?
춥다.
대통령 대행으로 했는 겁니까?
응. 칼로 잘랐어.
대통령이 결국은 그 특검법에 보면은 대통령이 연장을 할 여부를 결정하도록 했기 때문에 그럼 총리로서가 아닌 대통령 대행으로서 했는 것이죠.
아파서 수술해서 여기도 그러고 여기도.
네.
그렇다고 하면은 조건이 나오지 않습니까?
응?
총리를 탄핵하려고 하면은 내각 3분의 1, 또 그 과반수 이상에 대해서는 대통령이 훨씬 가중하죠.
응? 봤어. 응?
강하죠.
그런 실질적으로 개인 생각을 탄핵 사유가 뭐냐?
뭐 들었어? 빼 있어.
변호사들한테 물어봤는데 법률적 이유가 있다.
응. 새가 들었어, 새가. 어디서?
결국 야권에서도 탄핵이 통과되지 않는다는 걸 알고 압박을 한 것이다.
응?
이렇게 평가를 했다.
이게 양날의 칼이군요. 어디를 댈지 모르니까 참 신중하게 다뤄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세 분과의 말씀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계속 이어집니다. 민정년 암살의 배후가 북한 정권이라는 공공연했던 사실이 공식적으로 확인됐습니다.